올해 여름은 참으로 혹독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넘어 코로나십구 패닉으로 치닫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세계화에 이어서 코로나십구의 공포화로 인해서 전 세계는 지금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코로나도 힘들어서 죽겠는데 유월 십일부터 시작한 폭우는 한반도 곳곳을 강타하면서 무지막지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폭우에 몰아친 세 번의 태풍 바비와 마이삭과 하이선은 지친 인생들을 더 힘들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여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을에 코스모스가 활짝 피어있는 모습들을 우리는 여러 곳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수많은 유실수들은 폭우와 폭풍을 이겨내고 가을 열매를 여고저고에서 맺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열매 없는 가을나무 같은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 가인과 발람과 고라입니다. 오늘은 열매 없는 가을나무 일 탄으로 가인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가인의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열매 없는 가을나무 같은 사람, 한마디로 표현하면 예배의 실패자입니다. 창세기 사 장 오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여기서 사용되어진 받는다는 말, 히브리어는 샤라는 단어입니다. 샤라는 단어는 regard, attention, look, respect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regard, 주목하여 보다, attention, 주의를 기울이다, 룩, 바라보다, respect, 존경을 표시하다. 그런데 이 샤라는 단어 앞에 히브리어 no라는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No, no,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아니다. 가인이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은 주목하지 아니하셨다는 말입니다.
가인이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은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셨다는 말입니다. 가인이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은 쳐다보지도 않으셨다는 말입니다. 가인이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은 존중하지도 않았다는 말입니다. 이런 참담한 예배의 실패자가 바로 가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목하여 보지도 않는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주목하여 보지도 않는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attention 하지도 않는 사람이요, attention 하지도 않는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룩 쳐다보지도 않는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께서 존중하지도 않는, 리스펙 하지도 않는 예배를 드린 사람이 바로 가인이에요. 그는 열매 없는 가을나무 같은 사람이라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열매 없는 가을나무의 특징을 오늘 본문에서 유다 사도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첫째는 죽었다고 표현합니다. 열매 없는 가을나무를 향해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아포다 논타. 아포다 논타. 아포다 논타란 말은 죽고 또 죽었다는 말입니다. 완전히 죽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죽어버린 가을나무에 무슨 열매가 맺힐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는 뿌리까지 뽑혔다는 말을 씁니다. 에클리조 덴타, 에클리조 덴타, 뿌리까지 뽑혔다. 뿌리가 뽑힌 나무는 살아있다고 해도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는 겁니다. 뿌리까지 뽑힌 존재가 바로 가을나무 같은 존재인 가인이라고 오늘 성경은 표현하고 있어요. 가인은 예배에 실패한 순간 이미 죽은 사람이었습니다. 뿌리가 뽑힌 사람이었습니다. 가인은 어떤 예배를 드렸기에 이런 존재로 전락돼 버렸을까요? 성경을 보게 되면 가인은 인본주의 예배자였습니다. 철저한 인본주의 예배였습니다. 가인에게 있어서 예배는 노동이었습니다. 여러분, 노동을 하면 인간은 힘이 들어요. 노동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가인에게 있어서 예배는 노동이었습니다. 일이었어요. 여러분, 노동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노동에는 감사가 없어요. 노동에는 감격이 없어요. 노동에는 행복이 없어요. 이것이 바로 인본주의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 예배를 드리라고 하세요. 영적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는 노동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는 절대로 노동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는 예배 속에 기쁨이 있고, 예배 속에 감격이 있고, 예배 속에 감사가 있고, 예배 속에 행복이 있는 예배가 바로 영적인 예배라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가인에게는 이런 것이 없었어요. 그의 예배는 인본주의 예배였습니다. 인본주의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은 쳐다보지도 않아요. 바라보지도 않아요. 인본주의 예배는 열매 없는 가을나무 같은 인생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교회는 나왔는데 예배를 드리겠다고 영상 앞에 앉았는데 예배에 감격이 없고 예배에 감동이 없고 예배에 행복이 없고 예배에 기쁨이 없는 예배, 이 예배는 하나님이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두 번째, 가인의 예배는 내가 주인 되어 드리는 예배였습니다. 예배는 내가 주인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성경 우리 창세기 사 장 오 절에 보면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하나님이 예배를 받지 아니하자 가인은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예배를 받지 아니하시니까, 하나님이 예배를 안 받으시니까 가인이 아주 분해했다는 거예요. 안색이 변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예배를 받지 아니하시면 왜 하나님이 나 예배를 받지 아니하실까? 내게 무슨 문제가 있는가 아닌가? 내게 죄가 있는 것인가 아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어떤 것인가? 고민하고 기도해야지. 왜 분해합니까? 왜 안색이 변합니까? 이것이 바로 내가 주인 되어버린 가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가인은 고민이 없어요. 생각이 없어요. 회개가 없어요. 그리고 자신이 주인 되어서 하나님을 향해서 몹시 분을 내면서 안색이 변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자기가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왜 제가 드린 예배를 받지 않습니까? 왜 저를 쳐다보지 않습니까? 분합니다. 여러분, 이게 가인의 예배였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엉뚱하게 자기 모든 화살을 곁에 있는 동생 아벨에게 돌리고 아벨을 돌로 쳐 죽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보면 항상 문제 있는 신자들은 하나님이 자신을 바라보지 않으면 옆에 있는 다른 신자를 괴롭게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문제인데 다른 사람과의 문제인 양 엉뚱한 짓짓을 하는 모습을 나는 많이 보아왔어요. 여러분, 인본주의자의 예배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자신이 주인 된 자의 예배는 믿음이란 단어를 찾아볼 수 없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드린 아벨의 예배는 지금도 하나님이 받으시고 믿음이 없는 예배는 받지 아니하시고 내가 주인 된 예배는 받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주인 된 예배는 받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벨의 예배는 믿음의 예배요, 가인 예배는 자기 중심의 예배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 온라인 앞에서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예배가 인본주의 예배가 되지 말고 신본주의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내가 주인 된 예배 드리지 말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믿음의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알렉산드리아의 교부였던 크레멘트는 이런 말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영적인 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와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오지 않아요.
제레미 테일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믿으라. 믿음은 모든 축복의, 축복의 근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믿음은 내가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가 진정한 예배임을 기억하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주인 되지 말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그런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 가인 예배는 영과 진리가 없는 예배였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로. 헬라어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ἐν πνεύματι, ἐν πνεύματι καὶ ἀληθείᾳ. ἐν πνεύματι καὶ ἀληθείᾳ. ἐν πνεύματι 성령 안에서, καὶ 그리고 ἐν πνεύματι καὶ ἀληθείᾳ 진리 안에서. 예배를 드릴 때 성령 충만함에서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릴 때 말씀 안에서 예배를 드려야 예배가 되지, 성령도 역사하지 않고 말씀의 감동도 없는 예배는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가인은 예배에 실패한 열매 없는 가을나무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결과를 창세기는 이렇게 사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네가 밭을 갈아도 땅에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는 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러분, 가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너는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다. 가인이 대답합니다. 나는 유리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유리한단 말이 뭐예요? 목적이 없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헤매고 돌아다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한 사람은, 가인 같은 예배를 드린 사람은 목적이 없어요. 목적이 없는 사람은 헤매다가 살다가 죽는 거예요.
그리고 가인은 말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죽일 것입니다. 여러분, 가인은 공동체가 파괴된 사람이에요. 자기와 함께하고 있는 이웃이 너무나 내게 생명의 위협을 줄 사람들이에요. 너무나 사람이 두려운 거예요. 가인은 예배에 실패함으로 인해서 목적을 잃어버린 유리한 인생을 살았고, 가인은 예배를 잃어버림으로 인해서 공동체를 잃어버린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도 없고 이웃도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열매 없는 가을나무의 실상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방송을 시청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아무리 코로나십구가 팬데믹화 되어도 여러분은 패닉 상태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예배까지 망가뜨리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예배의 실패는 모든 것의 실패입니다. 하나님도 없고 이웃도 없고 나도 없는 삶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참된 예배자가 되셔야 합니다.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예배는 성공으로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는 그런 가을나무를 만드는 가장 첨단의 방법입니다. 예배 없는 가을나무가 아니라 예배가 살아있음으로 해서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복된 아름다운 열매 있는 가을나무가 되는 축복의 계절을 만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열매 없는 가을나무 일탄 가인. 여러분, 여러분은 절대 가인처럼 살면 안 됩니다. 가인은 열매 없는 가을나무가 되었는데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예배의 실패자였어요. 예배에 실패하면 열매 없는 가을나무처럼 변질돼 버리는 겁니다. 아무리 코로나가 여러분에게 위협을 주고 아무리 세상의 문제가 여러분을 엄습해도 절대로 가인처럼 예배를 드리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들은 예배가 참된 예배가 되어 여러분의 예배 속에 기쁨과 감동과 감격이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예배가 하나님의 주인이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예배 속에 성령과 말씀의 지배권이 형성되는 그런 축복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예배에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예배에 성공하기를 원하면 아멘. 예배에 바로 드리기를 원하면 아멘. 가인처럼 예배하지 말고 아벨처럼 예배하기를 원하면 아멘.
여러분 속에 참된 예배의 성공으로 수많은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멋진 가을나무, 열매가 번성한 가을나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